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이 걱정하는데 그 걱정하는 목소리는 많지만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고 하는 것도 많지만 의외로 다음 세대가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가 기대한 만큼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른들과 옛날에는 삼각형 구조였습니다. 아이들이 많고 어른들이 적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역삼각형이 돼서 어른들이 많고요, 아이들이 점점 줄어들어갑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아이들이 참 힘듭니다. 우리 교단에도 봐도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부 대형교회, 뭐 신도시나 대형교회들은 주일학교 부흥한다 그러지만 여러분 구도시나 아니면 시골 같은 경우는 주일학교가 참 찾아보기 힘듭니다. 우리 동네만 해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2부제가 있었고요. 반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 주변에 학교가 폐쇄되는 학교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동상초등학교도 상당히 큰 학교였는데 옛날에는 과거는 1부가 있고 5반이 있고 5전반이 있고 이랬는데 지금은 한 반에 한 학년에 한 반밖에 없고 그것도 20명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마치 여러분 시골에 있는 학교와 같은 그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주변에 학교 여러 군데가 통폐합된다고 그렇게 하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아이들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아이들 중에도 예수 믿는 아이들이 있느냐라고 할 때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아이가 없다 하는 그것은 뭐 그렇다 치도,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에게 정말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엉뚱한 대답합니다. 지금 당장 천국 갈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글쎄요 내지는 못 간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 나의 산성, 나의 구원, 주님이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어른들의 신앙과 아이들의 신앙을 보면 정말 이게 딴판입니다. 아이들은 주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피를 위해서 교회 나오고 내 이익을 위해서 교회 나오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왜 이렇게 전락했습니까? 우리의 몫을 다하지 못한 우리들의 슬픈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분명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많이 애쓰고 노력하지만 물려줘야 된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10절을 보면 분명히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행하신 일도 다음 세대가 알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21장 25절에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이 옳은 대로 행했더라. 지 마음대로 살았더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신앙유산을 물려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좋은 신앙, 믿음의 신앙을 물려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선배들의 신앙을 물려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믿음의 유산, 좋은 신앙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은 신앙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느냐 할 때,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신앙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느냐 할 때, 첫째로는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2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어버리라 라고 했는데 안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우상숭배하니까. 하나님은 우상숭배가 정말 나쁘기 때문에 그들의 제단을 다 헐어버리라 했는데 그들 안 했습니다. 물론 필요에 따라서 안 한 거죠. 사실 하나님을 버렸냐 하라고 할 때 버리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안 버리는데 그런데 우상숭배했습니다. 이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도 바알도 아세라도 겸하여 섬겼다 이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바알, 하나님과 벨리알을 같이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될 인생들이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안 버렸습니다. 하나님 세상 나갔어요. 돈 잘 벌어서 십일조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러니 주일 적당히 빼먹어도 되고요. 하나님 이방신에 적당히 절을 해도 되고요. 그러면서 세상으로 나가버렸어요. 짝했다 이 말이에요. 짝한 거예요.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물리지 못한 게 뭔가 하면 탐욕과 같은 우상과 같은 이런 세상을 섬기는 근쪽으로 마음을 기울여 갔기 때문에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유산을 물리지 못한 거예요. 도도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이런 엉뚱한 짓을 했기 때문에 여호수아 2장 10절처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나와버린 거예요. 여호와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나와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우상숭배 하냐라고 할 때 여러분 안 한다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물어볼까요? 안 한다고 대답하십시오. 우상숭배 하십니까? 정확하게 제가 답을 주시면 안 한다고 대답하십시오. 우상숭배 하십니까? 정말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안 한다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면 여러분 제 말이 여러분의 고백이 좀 부끄럽다는 이야기 될 거예요. 팀 켈러 목사님이 최근에 지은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가 만든 신. 그 내가 만든 신의 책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놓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만 섬겨야 될 자리에 하나님 자리에 다른 걸 올려놓았는데 뭔가 하면 그것이 그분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성경 말씀보다 하나님보다 자기 개발 지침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하는 그걸 따라간다. 미래의 안전을 위한 보험, 하나님 말씀보다 보험에 집중한다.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자기 미래는 자녀들에게 있다라고 하면서 자녀들에게 투자하는 것. 그리고 사회 이념들, 이데올로기, 정치하면 이 좌우든 뭐 하나님도 없어요. 하나님보다 그 위에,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게 이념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인생의 목표. 그러니까 하나님 자리에 내 인생의 목표, 그리고 자기 개발서, 미래 안전을 위한 보험, 사랑하는 자녀들, 사회 이념들을 먼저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으니까 거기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많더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요, 생각보다 믿음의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면서도 뭐 때문에 사는가 하면 주님만을 위해서 생명을 바친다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주님을 이용할 뿐이지. 이러면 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다른 신앙생활은 뭔가 하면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따라합시다. 주님을 위해서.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했는데 선배들은 그렇게 노래 불렀는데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조금만 이익이 없으면, 조금만 불편하면 신앙생활 안 해요. 내게 조금만 손해가 오면 교회를 떠나버려요. 내게 조금만 불편하면 그냥 관계를 단절시켜버려요. 그게 뭔가 하면 자기를 우상으로 삼는 거예요. 자기 속에는 옳은 대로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기를 우상으로 삼고 자기 이익을 우상으로 삼고 자기 개발서를 우상으로 삼고 자기 성공을 우상으로 삼으니까.
여러분, 정말 자녀에게 좋은 신앙 유산 물려주려면 우리 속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상을 제거해야 돼요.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 유산 물려주는가 하면 편리성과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타협이란 거 있잖아요. 타협. 우리가 읽었던 본문 1절부터 3절까지 쭉 보면 여러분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명히 듣지 않았다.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타협했기 때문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게 만들어주겠다. 그러겠습니다. 결국은 뭔 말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농사를 딱 지으려고 보니까 그들이 지금까지 광야 생활하면서 농사 안 지었거든요. 광야에서 여러분 농사 안 지었습니다. 메추리 만나 먹고 살았기 때문에 농사 안 지었습니다. 근데 땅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농사를 딱 지으려고 보니까 농사하는 방법을 몰라. 그 일손도 못 일해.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기를, 아, 하나님은 분명히 저들을 가나안 칠족속들을 멸하라, 진멸하라, 쫓아내라 라고 했는데, 아, 아니지. 농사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농사는 일꾼이 많이 필요해. 그러니까 그들에게 뭔가를 전수받자. 그리고 그들을 노예로 삼아서 일꾼으로 만들면 안 좋겠냐? 그래서 소득을 많이 얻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안 되겠냐라고 하면서 편리성 그리고 타협. 하나님은 분명히 멸하라, 진멸하라, 쫓아내라 라고 했는데 그들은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왜요? 노예로 삼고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 이해는 되죠. 농사하는 방법을 전수받기 위해서 이해는 됩니다. 오늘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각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여호수아 전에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 말입니다. 각 지파별로 땅을 다 나눠줬어요. 각 지파별로 땅을 나눠줬다 보니 여러분 사람이 재미 중에 제일 좋은 재미가 뭔지 아십니까? 돈 버는 재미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재미 중에 제일 좋은 재미가 돈 버는 재미거든요. 그래서 돈 버는 재미에 눈이 밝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돈에 환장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돈 버는 재미 죽는 줄 모르고 몸을 망가지게 하는 것도 몰라요.
그게 그렇게 재밌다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돈 버는 재미를 못 봐서 모르지만 제 친구 중에 하나가 그 카페 하는 친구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제보고 하는 얘기 뭔가 하면 제시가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뭐가 재밌노 하니까 까꾸리로 끈다 그래요. 까꾸리로. 압니까 이러면 막 끈대요. 그래서 그 뭐가 그래 끄냐? 야, 돈을 많이 벌 때는요, 처치곤란해가지고 그 자루에 넣어놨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밤에 들어와서 세는 재미가 솔솔하다는, 세는 재미가. 얼마 벌었다는 세는 재미가. 여러분, 돈 버는 재미 그렇게 재밌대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돈 버는 재미가 그렇게 솔솔했는데 결국은 너무, 너무 남편이 돈 버는 재미에만 빠져있으니 아내가 우울해지고 막 방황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아내가 그 수도해가지고 지금 딴짓합니다. 왜냐하면 가정이라고 하는 게 같이 살아야 되는데 남편이 돈에 돼 있으니까, 돈 버니까 집에서는 돈 세우고 밖에 나가서는 어떻게 해요? 돈 쓰는 재미로 살고, 그러니까 자녀를 돌보지 못하니까 아내가 그냥 너무 힘들어하니까 지금 다 가정을 위해서 다 포기하고 이사도 갔습니다. 다 포기하고 가족끼리 같이 살겠다고. 여러분, 돈 버는 재미 때문에 가족도 팽개치고 돈 버는 재미 때문에 다 팽개치거든요. 그게 돈 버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 땅을 딱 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니까 자녀들에게 신앙교육 시키는 환경보다 어쨌든 돈 버는 재미, 땅 경작하는 재미, 거기에 툭 빠져버린 거예요. 농사 짓는 데만 막 관심을 갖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농사 잘 지을까? 어떻게 하면 좀 부자가 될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삶을 살까? 거기에만 집착하다 보니 가나안 문화, 가나안 우상, 가나안 생활 법식 다 도용해버린 거예요. 돈만 된다면 무엇이든지 타협해버리고 무엇이든지 편리성을 따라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는 돈을 벌었는데 자녀들에게 신앙생활 물리지 못해서, 여러분 다시 2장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장 10절 다 같이 한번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전의 세대는 다 죽었는데 다음 세대는, 전의 세대는 돈 버는 세대였습니다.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요, 옛날에 어려울 때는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60년대, 70년대 때는요, 돈 버는 재미에 아니면 자식 공부시킨다는 그 내용으로 돈 벌어야 자식 공부시킨다 하면서 여러분 기러기가 되고, 우리나라 사람들 보십시오. 자식 교육을 위해서 기러기 아빠도 됩니다. 자식 교육에서는 옛날에는 어디 갔습니까? 사우디도 가고요. 막 그러지 않습니까? 열사의 땅에 가서 막 그래 돈 버는 그런 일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많이 투자했는데 재산이 많아지고 삶이 좀 좋아지니까, 그때는 뭐 가정이 어려워도 배가 고파도 돈 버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모든 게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면서 조금만 힘들어도 교회가 부흥하고 주여 살려주십시오, 은혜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때는 막 그냥 막 교회에 몰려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요, 60, 70년 지나서 2000년대 딱 들어서니까 3만 불 시대가 됐어요. 돈이 좀 있습니다. 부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돈 벌어놓은 것을 쓰는 재미에 얼마나 빠진지 모릅니다. 그래서 노세 노세 젊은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자꾸 이제 돈 쓰는 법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노는 재미에 빠지고요, 돈이 좀 있으니까 여행하는 재미에 빠지고요, 돈이 좀 있으니까 주일 성수 안 하고 그냥 누가 저한테 전화 와서 야, 오랑대 공원이 좋다. 오랑대 공원 아십니까? 오시리아 역 맞은편 지금 해동용궁사 있는데 오랑대역이 좋다. 뭐가 좋나 하니까, 아, 거기에 요즘은요, 차 중에 차를 딱 걸어놨고 뭐 글램핑 아니 뭐 차와 캠핑 같이 하는 그게 있다며요. 걸어놨고 하면 거기 앉아있으면 신선 노름이다. 좋다. 이리 온나. 여러분, 야, 저는 개인적으로 참 그게 좀 싫어요. 촌사람 돼가지고요. 촌사람이 돼가 촌사람 그리워. 옛날 돌아가지고 저는 촌사람 돼서 바닷가에 뭐 한다고 그 앉아서 땡볕에 앉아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제보고 제일 싫어하는 거죠. 저는 차라리 에어컨 밑에 있는 좋지. 그죠? 오랑대 공원 온나고 저한테 몇 번이나 전화한 사람이 있습니다. 목사님 중에도요, 토요일 날 설교 다 준비했지? 오랑대 공원 온나 그래요. 오랑대 공원이 좋은 줄 알고 제가 가봤습니다. 집사람하고 가봤거든요. 가봤더니 우리 권사님들 한번 모시고 가봤지 않습니까? 그 뭐 허벌판에 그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에 차 대놨고요. 그 좀 차 그늘막 해가지고 거기에 의자 하나, 그 낚시 의자 있잖아요. 그 낚시 의자 가지고 텐트 밑에 있으면 그렇게 신성노름이라는 거예요. 그 신성노름입니까? 차라리 산속에 가서 나무 그늘 앉아 있는 게 낫지. 야간 여러분, 요즘은요, 노는 재미 빠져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합니다. 교회 나가는 것보다 차라리 오랑대 공원 가는 게 낫다 생각하는 사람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뭘 물려줬습니까? 돈 버는 재미, 돈 버는 재미, 아니면 주일 적절히 타협하는 재미, 여행 가는 재미는 물려주는 모르지만, 그러나 신앙을 물려주지 못한 거예요. 사람들이요, 오늘 우리는 내 편리와 내 이익을 앞세웁니다. 타협할 수 있죠. 근데 성경은 예레미야 35장에 보면 예를 하나 딱 들고 있습니다. 레갑 족속을 예를 딱 듭니다. 이 사람은 겐 사람입니다. 아라비아 사람입니다. 미디안 사람이, 미디안 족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 지역은 어떤 지역인가 하면, 여러분, 그 이스라엘 땅에는요, 물 대신에 포도주를 먹는 지역입니다. 포도를 먹으면 석회석이 우리 몸에 물을 먹으면 되는데, 포도주 되면 이게 석회석을 중화시켜서 몸에 유익하다는 거예요. 속병이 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몸이 위가 안 좋으면 포도주를 좀 먹으라 할 정도였는데, 겐 사람이었던 이 250년 전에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자기 후배들에게, 자기 후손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35장, 여러분 35장 6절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그들이 이르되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
너희와 너희 자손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마라. 250년 전에 겐 사람, 레갑 사람이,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선조가 자기 후배들에게 말씀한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은 경건생활을 해야 된단다. 아브라함 자손도 아닙니다. 이방 사람입니다. 그러면 너희들이 경건생활을 위해서는 포도주 먹지 마라. 평생을 먹지 마! 라고 했는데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여러분, 개인 사람들도 경건생활을 위해 포도주 마시지 않습니다. 개인 사람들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세상과 타협하니 말이 되겠습니까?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적절히 세상과 타협하면 여러분 훔친 뭐가 맛있다고 적절히 빠져가면서 신앙생활 빠져가면서 하는 거 재밌어 보입니다. 주일 빠져가면서 여행 가고, 주일 빠져가면서 돈놀이하고, 주일 빠져가면서 같이 뭐 연락을 즐기면 조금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은 자녀를 망치는 겁니다. 내 앞길을 망치는 겁니다. 오늘 말씀 분명히 했습니다. 우상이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타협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 선물을 주는가 할 때 본을 보이는 겁니다. 본. 7절 말씀입니다. 7절. 백성이 여호수아가 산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큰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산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다시 보십시오. 다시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여호수아가 산 날 동안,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있는 동안에는, 그러면서 뒤에 뭐 이스라엘 위해서 하신 모든 일을 본 자들이 산 날 동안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본 사람들이 있는 동안에는 그들이 여호와를 섬겼는데 보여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본 사람들이 없으면, 보여주지 않으면 안 섬겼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하면 보여주라 이 말입니다. 신앙은요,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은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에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더라. 본 사람들은 아는데 보지 못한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몰라요, 몰라요. 여러분 정말 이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요, 보여주는 겁니다. 갑시다. 같이 인사합시다. 보여줍시다. 제대로 좀 보여줘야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바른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적당히 타협하는 신앙생활 아니라, 우상숭배하는 신앙생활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신앙생활, 기도하는 신앙생활, 예배하는 신앙생활, 십일조하는 신앙생활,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을 보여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여줘야 여러분 따라갑니다. 군대 가면요, 신병훈련소에 가면 조교의 시범이 있겠습니다라고 합니다. 조교가 딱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론을 아무리 가르쳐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조교가 시범을 보이면 그 본대로 따라하거든요. 자전거를 탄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전거 타려면 말이야, 계산을 해가지고 바퀴는 몇 초 만에 돌려야 되고 중심을 잡은 어떤 각도를 유지해야 되고, 여러분, 그런 이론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자전거 타는 건요, 자전거 생생히 잘 타는 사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보여주면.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요, 운전을 배울 때, 제가 88년 운전이거든요. 경기도 운전입니다. 1회배도 88 경기도 시흥에서 <laughs> 운전면허를 땄는데, 제가 그 운전 육군 병장 때 면허증 땄어요. 땄는데, 거기에 그 통신 장교 그분이 같이 이제 운전병 따는데, 그분이 장교라서 그런지 막 후진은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후진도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저렇게 계산하면 되고 T자는 이렇게 계산하고, 그래가 매일 각도 재놔놓고 야, 째놓고 차 이렇게 하면 돼, 뭐 그러는 거예요. 계산을 하더라, 계산을. 아, 불편해 죽겠어요.
여러분, 지금은 컴퓨터 있지만 옛날에는요, 자 가지고 착착 T자 그리고 자 가지고 차가 여러분 계산하는데, 여러분 차 이동하는 것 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그러는데 그분 떨어졌어요. 계산해 떨어졌어요. 감으로 하면 돼요, 감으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운전은 계산하는 게 아니고 따라붙다 감으로 하는 겁니다. 운전은 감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넣었어요. 운전을 군에서 제대하고 난 다음에 운전 면허 따고 난 다음에 못하니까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또 제가 부교역자 때 담임 목사님이 그냥 가, 그냥 가. 운전은 그냥 하는 거지 감으로 하는 거지 뭐 계산하냐? 계산하면 절대 못해. 운전 감으로 하는 거야. 제가요 운전 잘하는 사람 옆에 타가지고 운전하는 모습 보고 또 배우면서 본 거로 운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감으로 하는 겁니다. 운전은 본대로 하는 거거든요. 이런 컬처쇼에 나온 이런 걸 봤습니다. 어떤 부인이 운전을 하는데 조폭한테 운전을 배웠다는 거예요. 조폭한테 운전을 배우니까 이 사람은 항상 어떻게 사는가 하면 한 손에는 담배를 딱 켜고 한 손은 어깨 딱 두고 문은 이 왼손은 항상 차창에다가 딱 걸쳐가지고 다 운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운전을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거라. 근데 어떤 그 컬투쇼에 나오는 이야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운전하는 걸 딱 봤더니 아내가 마치 담배를 물은 것처럼 딱 차문을 열더니 어깨 왼손을 차창에 딱 걸치고 그리고는 딱 뺐다가 앉아가지고 차를 운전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대로 하는 거예요, 본대로. 누가 어떻게 가르쳤느냐, 어떻게 보여주느냐에 따라 따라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보여줘야 됩니다. 본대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빌립보 3장 17절에 다 같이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나를 본받으라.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를 눈여겨보라. 봐야 됩니다. 정말 좋은 믿음의 좋은 사람들 봐야 되는 거예요. 정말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좋은 신앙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물론 예수님 닮아가야 돼, 보아야 되지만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믿음의 본을 보인 사람 좋은 사람 많아요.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본을 보이는 거, 예배의 모범을 보이는 거, 부모가 지각하면 자녀도 지각하고, 부모가 십일조 떼먹으면 자녀도 십일조 떼먹어요. 부모가 적당히 예배 시간 등한히 하면 그냥 놀이 문화를 좋아하면 자녀도 따라한 거예요.
적당주의로 신앙생활하면 따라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된 여러분 좋은 유산을 물려주려면 바른 신앙생활, 바른 본을 보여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려줍시다. 뭘요? 신앙유산. 어떻게 하면 물려줄 수 있을까요? 우상숭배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물려줄 수 있을까요? 편리성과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물려줄 수 있을까요? 본이 되어야 됩니다. 철저히 좋은 본을 보이십시오. 그러면 자녀는 따라하게 돼 있어요. 따라하게 돼 있어요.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좋은 본을 보여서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유산 물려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3, 4대뿐만 아니라 1000대까지 하나님 복이 많은 복된 가정을 만들고 복된 교회를 만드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